네 성품을 면밀히 살펴라. 나는 너를 돕는 하나님이니라. 어둠이 빛으로, 약함이 능력으로, 죄가 구원으로, 위험이 안전으로, 가난이 풍족함으로, 무관심이 사랑으로, 분노가 온전한 용서가 되도록 돕고 있노라. 내 말을 네 귀의 경종으로 삼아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보다 못한 기준을 네 기준으로 삼지 말라. 생명과의 관계, 곧 가족이나 친구나 친지나 직장 동료와의 관계 속에서 네 성품을 면밀히 살펴라. 내가 만일 네가 처한 것과 동일한 상황이나 환경이나 관계에 있다면 과연 어떻게 할지 생각해보라. 이러이러한 단점과 죄와 실수와 태만함을 뿌리 뽑기 위한 계획을 세워 고집스럽게 실천하라. 적어도 일주일에 한번은 네 성품을 면밀히 살피는 시간이 필요하니라. 주님의 음성.